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방송에서는 새로운 특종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고자 합니다. 바로 북한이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백 대를 러시아에 지원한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백 대를 운영을 하려면 적어도 오천 명 규모의 포병부대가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자, 북한의 방사포는 북한 군부가 국방과학원이 새로 개량한 최신형 방사포입니다. 다연장 로켓이라고 하고 공식 명칭은 엠 일구구일이라고 이제 명칭이 담겨져 있는데 팔십 킬로그램 중량에 육십 킬로그램까지 날아갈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북한은 김정은 정권 들어와서 이 방사포를 개량하면서 최신형 무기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킬 게임 체인저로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이 무기를 개발하는 과정에 김정은 본인이 대형 사고를 당하면서 거의 폭사할 뻔한 그런 이제 전례도 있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경에 강원도 제일 군단 사령부에서 이 방사포 실전 배치를 위한 훈련을 하던 도중에 김정은이 이 방사포를 처음에 발사한 직후에 이게 순식간에 이동이 가능할 수 없는 한계를 발견 못했죠. 김정은의 지시에 의해서 이 방사포를 쏘고 난 다음에 임의의 지역으로 이동을 시켰는데 이 군인들이 함부로 이동하게 되면 큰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것을 김정은에게 보고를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보고를 했다가 김정은이 무슨 불호령을 내려가지고 이 군 간부들을 죽일지 모르기 때문에 이 대형 사고가 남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제 김정은이가 시키는 대로 이 방사포를 옮겨가지고 쐈는데 그게 이제 폭발하면서 엄청난 인명피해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 근처에 있던 김정은이가 경호부대가 백 명이 김정은을 거의 오육방패를 해가지고 김정은의 목숨을 건진 적이 있었는데 방사포의 최대의 약점은 이동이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이제 쏘고 바로 옮겨야 되는데 이 옮길 수 있는 수단이 변변치가 않은 거죠. 다연장 로켓 한 이십 발 이상이 연속으로 나가는 이제 그런 포기 때문에 밑에 지반이 상당히 고정돼 있어야 됩니다. 이 고정돼 있지 않으면 이게 포가 흔들리면서 자체 폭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무기가 바로 북한이 개발한 어설픈 이백사십 밀리미터 대형 방사포입니다. 자, 러시아에 수출한 이 방사포가 이게 그런 기술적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그런 이제 일회성 무기로 이제 보내졌는데, 문제는 이 무기가 사전에 우크라이나 군에 적발되면서 초토화가 됐다는 이제 그런 얘기죠. 우크라이나 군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포에 의해서 선제 공격을 받을 경우에 물론 이 북한산 다연장 로켓은 목표에 대한 정확한 명중률은 떨어집니다. 이 포의 목적은 뭐냐면 이 포가 쏘는 그 해당 지역의 단위 면적을 초토화시키는데 어떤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군이 위치해 있는 이 지역에 북한의 다연장 로켓 이 포를 맞게 되면 상당한 피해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군이 하이마스를 동원해서 북한이 제공한 다연장 로켓, 소위 주체포라고도 합니다. 이 로켓에 집중 포격을 해가지고 사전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자, 이 결과 북한군이 파병한, 그러니까 저희가 새롭게 밝혀내고 있는 정보 가운데 중요한 것은 이 다연장 로켓을 운용할 수 있는 북한의 포병 부대 오천 명이 추가로 옮겨져 왔고, 이번에 러시아 국방장관이 평양으로 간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오천 명 포병이 추가로 이동되면서 병력 지원이 된 이 부분을 이제 러시아 정부가 굉장히 고마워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개전 초기 때 러시아도 이 막대한 양의 다연장 로켓 이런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삼 년이 흐르면서 러시아가 보유한 러시아제 다연장 로켓 이 방사포들이 전부 다 괴멸돼 가지고 무용지물화가 됐습니다. 자, 이제는 러시아도 뭐 이 고가의 미사일 빼고 이 저가의 이 로켓포들을 쏠 수 있는 무기가 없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이 북한산 무기들을 들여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명중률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쏜 다음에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기동력이 없는 이 북한산 다연장 로켓, 소위 주체포라고 하는 이 엄청난 포, 겉으로는 엄청나 보이지만 실제로는 선제 공격만 받지 않으면 거의 무용지물 같은 이제 그런 포가 백 대씩이나 들어왔습니다. 김정은 정권 들어와 가지고 이 포는 소위 휴전선 일대에 전진 배치가 됐습니다. 북한이 정말 엄청난 그 자원을 쥐어짜 가지고 다연장 로켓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를 휴전선 지역에 거의 깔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포를 활용해서 유사시 때 대한민국 경기도 서울 일대에 무차별적인 폭격을 가해서 마비시키려고 하는 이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준 이 사례를 보듯이 이 다연장 로켓, 북한이 대한민국을 가장 위협하는 이 로켓포는 선제 공격만 가한다면 정말 쓸데없는 포가 인정이 됐습니다. 자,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에 투입된 이 다연장 로켓과 오천 명의 포병 부대가 우크라이나 군이 발사한 하이마스에 의해서 거의 괴멸 상태에 빠졌고, 이 백 대 제공을 했는데 거의 일주일 사이에 백 대 모두 거의 파괴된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러시아 주재 북한 대사관에서 무관들이 총참모부에서 북한이 제공한 무기들이 어떻게 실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과정, 이걸 지켜보는 과정에서 북한이 제공한 이 다연장 로켓 백 대가 거의 괴멸 상태, 그러니까 일주일 안에 거의 소멸됐고 거의 써보지도 못하고 이제 파괴된, 문제는 그 포를 운용하기 위해서 추가로 파병된 오천 명의 북한 포병들이 함께 그냥 작살난 이런 상황에 놓인 거죠. 사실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바로 우리가 뭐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한반도 전쟁에 대비해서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다양한 무기들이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위협이 되는지를 사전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선제 공격을 당했을 때는 엄청난 위협이 되지만, 우리가 선제적으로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이 다연장 로켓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를 먼저 우리가 파괴를 한다면 사실은 별거 아닌 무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우크라이나 군이 북한이 제공한 백 대의 이 방사포, 이거를 이제 초기 괴멸시킴으로 인해서 이 포에 의한 피해는 이제 거의 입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북한이 이백사십 밀리미터 다연장 로켓 방사포를 다량으로 러시아군에 제공이 됐고, 다연장 로켓과 함께 이 포를 운용할 수 있는 북한군이 함께 와서 함께 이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우크라이나군의 집중 타깃이 됐고, 포와 함께 북한군 포병 오천 명도 추가로 이제 괴멸 상태에 이르지 않았냐 하는 저의 추측을 여러분께 전해를 올립니다. 전쟁이 가열화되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와 대적하고 있는 이 전쟁 와중에 러시아 국방장관이 최근에 김정은을 만나서 면담을 했습니다. 자, 이 면담하는 이 과정을 보게 되면 김정은이 정말 극진하게 대접을 했는데, 아마 김정은이 이 쏘은 포든 뭐 어떤 포든 어떤 무기든 대량으로 러시아에 보내가지고 돈방 속에 앉아야 되는데 러시아로부터 어떤 것을 뜯어내는 게 효과적일지에 대한 그런 이제 회담을 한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북한군이 제공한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 그리고 함께 동원됐던 북한군이 괴멸한 이 소식을 여러분께 오늘 상세하게 전달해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함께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한 분 한 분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